안녕하세요. 보더콜리 태리TV 시청자 여러분, 여기는 보더콜리 태리TV입니다. 여기는 어디냐? 여기는 저희 뒷마당에서 뒤쪽 국유림, 저쪽 연인산으로 이어지는 길인데요. 지금 우리 주인공 태리, 이 망이 멧돼지도 좀 방지를 하고, 이 넘어서 이제 멧돼지가 다니거든요. 가끔 멧돼지를 방지하기도 하고, 여기 불이 이제 반짝반짝 하는데 태리가 이걸 무너뜨렸어요. 무너뜨리고 지금 망 건너편에 있습니다. 저기는 저희 집이 아니고 국유림인데, 지금 3개월 10일 된 태리가 벌써 이렇게 경계망을 무너뜨리고 밖으로 넘어 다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자라면 어떻게 행동 반경이 얼마나 더 넓어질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. 오늘 아침에도 산보를 하고 지금까지 원반 던지기가 한참 놀았는데 지금 저렇게 넘어가서 스피드가 지금 뭐 장난이 아닙니다. 스피드가. 지금 저쪽은 저희 집이 아닌데 또 이 그물을 가지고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. 태리야, 그물을 그냥 뭐 지금 다 여기 망을 뭐 망가뜨리려고 좀 작정한 것 같이 막 물어뜯고 난리가 났는데요. 하여간 멧돼지를 방어하기 위한 이 일종의 그물막이 지금 태리에 의해서 테러되고 있습니다. 테러! 태리! 안 돼요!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지금 한참 이가 간지러워서 그런지 태리가 뭐 눈에 닥치는 대로 좀 또 물어뜯고 있는데요. 지금 그물망도 지금 태리가 물어뜯고 있어서 지금 어떻게 좀 보수를 해야 될지 너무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. 이가 간지러우니까 뭐 여러 가지를 주는데도 장난감도 많이 주고 하는데도 지금 뭐 막무가내네요, 지금. 태리 인사해. 시청자 여러분, 장난꾸러기지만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보더콜리 태리TV였습니다.